다들 어서 오십오 드라군? 어? 오케요 형님 드라군 고고 3투 쓰네요 여러분? 이번 판에? <laughs> 7시요? 7시... 그러게요 7시 거의 다 죽긴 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7시 아한번 한, 한두 번 막았으면은 그나마 좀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역시 또 많이 가난해가지고. 와, 우리 벤윤님 우리 5,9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유튜브. 네, 고마워요, 청자님 감사합니다. 라면 사돈님 우리 또 5,900원이나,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면님, 고마워요. 이번 판 무슨 전략 가실 건가요? 이번 판이요. 어, 글쎄요. 일단은 한번 상대 종족 한번 좀 볼게요. 보고 한번 청해 볼게요. 아, 이주현 님, 우리 2천원 김준호 님5천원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핵 미션이요. 이번 판하고 한번 다시 해 볼게요. 팀장님. 다빈이만한 감사해요 뽀게이트 오 <laughs> 어, 완전 물량이네 완전 물량 <laughs> 하나만 하나 아 어.

그 형님, 그거 깨고 계시라고. <목소리> 오, 이렇게 날수있겠 이킬. 좋은 이캐입니다 오, 야, 저, 좋은 3킬입니다 어 좋아요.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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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퀴우 어 이제 아.. 어.. 뺄게요 형님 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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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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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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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좋아요, 아, 케이 오케이. 좋아요, 됐어요저아 만족합니다, 여러분. <laughs> 형이 드래곤 나올 때 한번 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우리 한 형님 모았다가 같이 갑시다. 다우씨, 다우씨 종족이아 음. 적으라 가지고 좀 잠잠했구나. 근데 한번 보긴해야겠다 그래도 좀 뉴타 뭐, 뭐, 같은 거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어어어어어와 어. <laughs> 위험했다. 갑시다, 먹읍시다. 제가 몸빵 하겠습니다. 드라군이 딜 넣으십시오. 형님, 셋시 갈까요? 형님, 갑시다, 형님. 갑시다, 드라군 배력 장악 갑시다. 배력 깨고 갑시다. 천천히 갑시다. 혹시나 있으니까 나 뮤탈 일 수도 있 으니까, 내가, 한, 다섯 시 보고 올게. 팀원 들 여기 압박 하고, 아히 드라네 히 드라 터짐. 리버에요 형님들 리본 데미지 업그레이드랑 키피드이랑 동시에 페이크, 페이크 한번, 자, 페이크 한번, 네. 형이어차아까그 올킬 이나 좀 많이, 가 능해 가지고 러 커. 어, 빽빽빽빽빽빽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천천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백님일백백백백 빨갛다, 빨개, 빨개, 체력이 빨개. 아스레스. 오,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우리 일곱시 형님 일하지 마세요 형님 일 그만 하세요 오케이, 잘 가시고 어... 자, 저거 뿌려줄게 우리 일곱시 형님 <laughs> 야, 일곱시 APM이 왜 369야? CTV 오 뭐야? 이분 왜 이렇게 높아? 이 형님, CTV. <laughs> 제가 제가 여러분 방에 들어왔는데요. 어, 아니, 이분이 여기 또 있어요. 여러분 홈팀에. 아, 어, 이번에 이게 요번에 핵을 한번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시 형님, 와, 이형 6년이다. 2년 이렇게 또 만나는 것도. 우리 형님, 왜 위에 계십니까? 형님, 어, 형님, 헤글 한번 가보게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CTV의 형님, 음, 이런 우연이 다 있다니 안녕하세요 네 하..하요 하이, 어차피 이번판에 핵그 미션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번판을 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나그라님 펭가이 감사해요. 아까 유튜브에서 고맙습니다, 신라님 감사합니다. 자주 자주 놀러 오세요. 종족이 어 나쁘지 않네요. 바비님네 우리 네, 하나 또 감사해요. 바비님 고맙습니다. 핵을 이번 판에 30방 을 쏴달라고 아까 사실 전전판에 미션 주셨던 분이 계신데 30판 아 30판이네. 저 30방까지는 좀 무리수일 순 있어도 최대한 하여튼 최대한 많이 쏴보겠습니다. 자이형님이몇 시지? 밤색. 어또 옆자리야? <laughs> 아 이런 이런. 또 이런 우연이 다 있네. 아, 옆자리, 오케이. 우리 형님, 이번에도 데이트 한 번, 1대1 데이트 갑시다. 예. 와, 상대 저조태야, 형들아. 미쳤다. 어떡하냐. 종족이 너무, 우리 풋풋했는데, 상대가 저조태면, 이건 좀 종족 차이가 좀 크긴 하거든요, 사실. 와, 이거, 이거, 이거. 좋네요. 이번 판 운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네요다가 스팀 때 갈까요? a 네.

제발! 완성되기 전에! 아, 이거. 분이제사거리 여기 안 닿죠? 아, 이 아, 이 아, 이안 아, 가지고 이거. 아, 이거. 이왜여이 있어? <laughs> 아, 우리 아, 홉시 아, 님거 아, 이 아, 홉시 아, 이 원래 근데 이런 날이 좀 있다. 어, 어 이그 유난히 게임이 잘안 풀리는 날이 있어. 오늘이 근데 그 날인가 봐. 그냥 없 형, 운이 좀 별로 안 좋다. 어. 운이 안 좋아. 운이. 원래 뭐또잘안 풀리는 날이 있는 법이지. 한시 카바점요? 감사합니다. <목소리> 사업이되었네요 여러분 <목소리> 우리, 아홉 우리, 님해처리늘리지 마세요 형님 해철이리용리할수 없습니다. 여기도 늘리지 마세요 형님 원해처리원리처리로 원해 갑시다 형님 한번 가시죠, 형님들. 빵만와역시 게임은 잔인할 때 잔인하게 해야 제맛인 법. 어, 그럼, 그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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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씨이커저 스캔 있음. 안에. 제발, 오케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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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래도 발전을 많이 했다

아 이거 핵수야 되는구나. 치물 질러백? 여기네, 여기다가 놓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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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 여러분. 라인만 따놓자. 얘를 였다가 줘야 되겠다. 말이 이제 버려도 되겠죠? 오 아우, 형님! 일단, 한대 맞으십쇼, 형님! 한대 맞으세요! 고고, 스캔, 만땅!

퍼펙트 아오크 준비 課長 맞다. 아주 좋은 잔인함이었어. 음, 수고 수고. 네, 에 수고했습니다. 어, 상대편 오, 상대편도 지 302네.